먹으면서 보십시오. 한번 해볼게요. 자, 오메가 오랜만에 등장합니다. 오메가 몇, 종류가 몇 개지 얘들아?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 있고, 그 다음에 오메가 세제곱은 마일이 있죠. 됐어요? 우리가 흔히 보는 오메가, 그쵸? 그래서 어떤 형태예요 얘는? 오메가 요거 어떤 놈이지 얘들아? x제곱 세제곱이라고 쓸게요. 여기서 말하는 오메가는 허근 말하는 거다 얘들아, 알겠죠? 실근 말고. 그래서 x세제곱 는 일의 한 허근 오메가. 너무나 당연히 x세제곱 는 마일의 한 허근 오메가. 오메가라는 건 문자다. 알파 베타랑 똑같아요. 알겠죠? 그래서 오메가는 무조건 세제곱하면 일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 어, 문제마다 다르게 나올 거야. 자, 얘랑 똑같은 말이 뭐니? 얘랑 같은 표현. 이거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죠? 썼다 지울게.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이죠. 넘기면 는 영. 그럼 얘는 인수분해 x 마일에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 영 되지 않냐? 뭔 말인지 이해가? 그럼 오메가는 어디서 나온 거야? 얘가 아니라 뒤에 놈에서 나온 거지, 그치? 그래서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 영의 한 허근 오메가라는 말과 동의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둘 중에 뭘로 시험에 나올지 몰라요. 좀 더 확률이 높은 건 두 번째 거겠죠. 첫 번째 건 너무 쉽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로 어때요? 넘겨서 인수분해하시면 x 더하기 일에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는 영의 한 허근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는 영의 한 허근 오메가라는 말과 같은 말이다. 여기까지 됐어? 또 다른 표현 뭐 있어? 아, 뭐 있니? x 오메가는 어떤 놈이다? 근의 공식 이분의 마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또는 이분의 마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런 표현으로 나와도 저 위에 있는 오메가랑 똑같은 놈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마찬가지 여기서도 오메가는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라는 표현 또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요 표현 나와도 저 위에 있는 식들이 떠오르셔야 된다고. 뭔 말인지 기억나죠? 그래서 이 세 개는 동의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같은 말이야, 같은 말.
여기까지 괜찮냐? 자, 그럼 성질 한번 적어봅시다. 자, 그럼 오메가라는 건 어디의 근이라고? 몇 차? 요 이 차 놈의 근이면서 요 놈의 근이기도 하잖아. 그치? 대입하면 식이 어때야 돼? 성립해야 되지. 요식 성립하셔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얘도 성립하셔야 되죠. 맞냐? 근데 계수가 무슨 수야 얘들아? 실수. 그럼 나머지 한 근은 당연히 뭐야? 켤레의 복소수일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켤레의 복소수도 똑같은 식을 만족해야 된다 였어요. 괜찮을까? 그리고 두 근이 오메가랑 오메가 바 켤레 복소수라고 했으니까 너무나 당연하게 뭐를 만족한다? 근과 계수의 관계도 만족하고 있어야 된다. 여기까지가 때려 죽여도 외워야 되는 여섯 가지 성질. 됐습니까? 자, 이 오른쪽에서도 똑같은 일이 발생하겠죠. 오메가는 요놈의 한 허근 대입하면 성립해야 돼. 마찬가지 대입하면 성립해야 돼. 됐냐? 그럼 켤레 복소수도 한 근이니까 당연히 똑같은 식을 만족해야 돼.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일 거야. 됐죠? 그리고 두 근이 오메가랑 오메가 바라는 얘기니까 당연하게도 이런 형태를 근과 계수 관계를 만족해야 된다. 여기까지가 일단 기본적으로 꼭 알아야 되는 놈. 됐나? 여기에 하나 추가하자면 어떤 내용 추가할 수 있다? 여기서의 오메가는 주기가 삼이다. 두 번째 식의 오메가는 주기가 육이다. 우리 복소수에서 주기는 뭐라고 얘기하자고 했죠? 몇 번 곱해서 일 되는지 체크하자고 했습니다. 됐니? 다 기억나냐 이제? 괜찮아? 이제 먹어? 두 개째야? 괜찮아 얘들아? 자, 그러면 약간 변형하는 식들도 좀 있을 것 같은데 뭐가 있을까? 변형할 수 있는 식들. 뭐가 있을 것 같아 얘들아? 요게 생각보다 유용하다. 기억해놔야 좋아. 뭐가? 오메가 바는 얘들아 역수야. 이건 둘 다 마찬가지예요. 오메가 바는 역수예요. 오메가에. 뭔 말인지 이해 가냐? 그럼 오메가 바가 오메가의 역수건, 이거 역수치에서 분모 실수하면 얘 나와요. 서로가 서로의 역수 관계예요. 괜찮아? 그럼 또 써먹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뭐 이거는 유형마다 다른데 외울 필요까지는 없는데 가능하다 정도만 기억해. 잘 생각해봐봐. 만약에 요 두 번째 케이스에서 얘들아 너희한테 갑자기 요 놈을 줬다고 생각해봐.
아, 이렇게. 그럼 얘는 뭐랑 똑같죠? 얘는 뭐랑 똑같지? 맛있어? <laughs> 자, 넘겨. 아, 이거 이대로 봐. 일 마이너스 오메가는 이거 넘겨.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랑 똑같지 않냐?
음,
그럼 이거 약분되니까 뭐가 돼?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일 되지 않냐?
네.
어, 그럼 마, 어, 오메가 분의 일 보자마자 반응해야 돼. 역수? 아, 이건 오메가 바의 부호 반대겠다. 이런 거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자유자재로. 막 써먹을 수 있어야 되는 거야. 변형시키는 거 앞으로. 그럼 반대로 말하면 문제 같은 데 보면 이런 표현 나올 거야. 그 말은 뭐 하라고? 조건들 가지고 정리해서 좀 간편한 모양으로 바꿔서 푸는 거야. 이대로 푸는 게 아니라. 뭔 말인지 이해 갈까? 오케이. 그래서 요거 좀 정리, 다시 한번 정리하실 분은 정리해 놓으시고요. 정리되시면 팔 쪽에 세 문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볼게요. 뭐 아까 알려준 것만 잘 하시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들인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이거 보자마자 어, 오메가 세제곱은 일부터 시작하셔야 돼. 그리고 내가 답을 구할 거 보니까 오메가가 얼만진 중요하지 않아. 오메가로 답이 표현되잖아, 우변이. 그러니까 성질만 알면 돼. 그럼 하나만 더 쓰면 되네. 인수분해했을 때 이 차식 더하기야. 이거랑 무조건 반대입니다. 플러스 일. 마지막은 무조건 플러스고. 요 두 가지를 이용해서 문제 풀라는 소린 것 같아요. 첫 번째 문제. 어렵지 않습니다. 오메가 마이너스 일단 이 오메가 제곱. 그 다음에 얘부터 바꾸자. 왜? 오메가 세제곱 일이니까 얘 뭐냐?
오메가.
삼 오메가. 요 놈은 사 오메가 제곱을 빼라. 이렇게 되겠죠. 오메가 세제곱은 없다라고 생각하면 돼. 숫자 일. 그럼 계산 사 오메가에다가 얼마? 마육 오메가 제곱. 이제 오메가 제곱 자리에 뭐 집어넣으면 된다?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 대입. 괜찮습니까? 그래서 몇 오메가? 십 오메가 플러스 육 나오나요? 뭐 구해달라고 했어요? 제곱 제곱. 답은 백삼십육이 답이다. 괜찮죠? 오케이. 자, 두 번째 것도 똑같이 가면 돼요. 함, 허근 오메가 세제곱하면 마 일. 자, 이거 넘어갔을 때 생각해봐, 얘들아. 그럼 x 세제곱 더하기 일이죠, 그쵸? 그럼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다, 그치? 거기에 오메가 집어넣으니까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더하기 일은 제로. 이렇게 될 거야. 괜찮아? 그러니까 니네가 정해. 뭘 정하냐면 일을 오른쪽에 놓을지 넘겨서 볼지를 정하세요. 그래서 만약에 첫 번째 식과 같으면 얘들아 반대로라고 기억하면 돼.
근데 요것처럼 할 거면은 똑같다라고 기억하면 돼. 둘 중에 하나만 외워. 뭔 말인지 이해가죠? 됐지? 둘 다 외우려고 하다, 하다가 또 반대로 하지 말고. 됐죠? 아니면 인수분해 해요. 모르겠으면. 오케이. 자, 그럼 다시 얘 아까 봤던 거 같네. 일 빼기 오, 일 빼가, 빼가? 일 빼기 오메가 뭐라고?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오메가라고. 그럼 이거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일이니까 얘가 뭐라고? 마이너스 오메가 바라고. 괜찮습니까? 자, 그럼 문제에서 Z 곱하기 Z 바는 마이너스 오메가 바 곱하기 마이너스 오메가 바에 다시 바. 괜찮아? 그럼 마이너스 사라지고요. 오메가 바 곱하기 오메가네요. 두 근의 곱이네요. 답은 오 번입니다.
맞잖아.
됐어? 뭔 말인지 알겠어? 오메가 오메가 바 두 근의 곱. 이것도 이상하게 풀고 있으면 안 돼. 자, 그 다음에 이십사 번도, 아, 너무 쉽네. 왜? 역수 나오면 thank you라니까, 얘들아. 무조건 켤레복소수라니까. 얘는 켤레복소수의 제곱이겠지. 얘는 켤레복소수의 세제곱이겠네. 뭔 말인지 이해 가니? 자, 그러면 써보자. 오메가 세제곱 일이죠. 그럼 오메가 바 세제곱도 당연히 일이지. 그 다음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고요. 오메가 제, 오메가 바 제곱 더하기 오메가 바 더하기 일도 영이라고. 근데 이건 두 근의 합 마일이고 두 근의 곱 일이라고. 두 근의 곱이 일이니까 역수는 무조건 오메가 바라고. 다시 한번 복습. 괜찮냐? 그럼 끝났네. 얼마? 마일. 얼마? 얼마? 그래서 사운드가 겹쳐. 왜 얼마 할 때만 기침하는 너, 씨. 자, 잘 봐. 오메가 제곱은 넘겨서 생각해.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오메가 바 마이너스 일이죠. 됐냐? 그러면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바는 부호 반대니까 일인데 거기서 일 두 번 빼래. 얘도 마일이야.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얘는 이죠. 그럼 얘들아 세 개 더하면 얼마냐?
영,
근데 주기가 얼마냐?
삼.
그러면 어때? 열 개지만 세 개, 세 개, 세 개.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영. 마지막에 하나 더 쓰지 않겠니? 답은 마이너스 일이었다.
집에 가요.
자, 넘겨서
자연스러운
이십오 번.
다 닮은 것 같은데?
오늘 화요일 마지막 날인가 보다. 얘들아, 오메가라는 놈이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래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나머지 항은 켤레복소수 어떻게 생겼니? 오메가 바는 이분의 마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겠지, 그치?
네.
그럼 내가 두 근을 더하면 얼마죠?
마일.
마일이지, 그쵸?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 곱하면 일 되는 건 알고 있잖아. 이 모양 나오면 무조건 요식 떠올리셔야 된다고. 요놈의 두 근이야. 오메가랑 오메가 바는. 이해 갔어? 그렇다면 오메가를 대입하면 이런 모양 나오지 않겠니? 그렇다면 저 문제랑 연결시키려면 얘들아 오메가를 나눌 생각을 하셨어야 돼요. 내 말 무슨 말인지 받아들일 수 있을까?
네.
어, 오메가를 이렇게 나눠버리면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요놈의 근이 오메가가 있대. 맞잖아. 그러면 방정식의 해라는 건 뭐 해야 돼? 대입했을 때 성립해야지. 그래서 x에 오메가를 집어넣습니다. 그럼 무슨 일이 발생하냐? 이 모양이 나온다. 대입하면 마일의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는 제로. a 더하기 b 얼마?
마일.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이 나오겠네요. 뭔 말인지 이해가냐?
예.
그럼 기역 참 거짓?
삼.
참이다. 자, 니은은 뭐 해달래? 오메가 제곱이 방정식의 한 근인지 물어봤어, 얘들아. 그치? 야, 오메가 집어넣어서 일단 성립했지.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들아, 얘는 뭐라고? 오메가 바라니까? 이해 갔어? 그럼 여기에는 얘들아 오메가 바를 집어넣어도 똑같아요. 오메가 바 더하기 오메가 바분의 일은 아이씨, 봐봐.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분의 일은 뭐랑 똑같다고 얘들아? 오메가 바 분의 일 더하기 오메가 바랑 똑같잖아. 요놈의 역수, 오메가 바의 역수는 오메가라며. 오메가 분의 일은 오메가 바라며. 뭔 말인지 이해가?
예.
그래서 오메가 바를 집어넣어도 이 식은 성립해요. 괜찮을까요? 여기까지?
네.
오케이. 그 다음 대입해주면 어떻게 돼요? 식이? 정리해주면? 아, 오메가 제곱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성립해 안 해? 지우야.
성립해요.
왜 그렇지?
네.
또 써야 돼. 공간이 부족해서 여기다 쓸게요. 얘들아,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제곱분의 일은 또 뭐랑 똑같을까?
얼마일까?
I?
왜? 이거 받아들일 수 있니 얘들아?
예.
이거 오메가 오메가 위아래 곱할 자신 있냐? 왜? 일이니까 세제곱은. 어? 없어? 오메가 세제곱 일이라서. 뭔 말인지 이해가요? 그럼 어때? 위아래 오메가 곱하면 이렇게 되는 거 맞지? 그럼 이거 일이잖아. 괜찮아? 그럼 어때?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는 얼만데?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는 얼마야?
마일.
마일이잖아. 됐어? 어? 그럼 뭐야? 얘랑 똑같네? 얘는? 이런 걸 찾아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어려워, 오메가가. 뭔 말인지 이해 가요? 똑같이 마일이잖아. 얘랑 얘랑 똑같다고. 그럼 어때? 당연히 이거 집어넣어도, 이 모양 집어넣어도 어때? 식 성립하겠지. 똑같은 거 집어넣은 건데.
예.
괜찮냐? 그래서 니은도 참이 되겠죠. <laughs> 괜찮아? 은철아 괜찮아?
네.
괜찮은 거야?
아,
갑자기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괜찮은 거야 진짜로?
네, 괜찮아요.
얘들아 괜찮니?
네.
오케이. 자, 그럼 마지막 디귿. 디귿 어때요 디귿? 니은의 해결은 뭐였다고 얘들아? 니은 해결하시려면 요거 다시 한번 찾아보세요. 얘랑 얘가 같다, 같은 마일이 나온다라는 거 체크해 보세요. 알겠죠? 요거 때문에 또 성립하는 거야. 저식이 성립하니까 마일 집어넣으면. 됐니?
예.
자, 그럼 마지막 디귿. 뭐요? 뭐 했으면 좋겠대 얘들아? 그러니까 얘를 x 더하기 x분의 일을 하나의 문자로 봤을 때 그게 마일이 되면 식이 성립한다는 얘기 아니야 요거. 맞아? 그럼 다시 치환합시다. x 더하기 x분의 일을 t라고 치환한다면 현재 t제곱 at, 자, 마 b자리에 뭐 대입할까? 요거 조건 찾아냈으니까 마 b자리에 뭐 대입해? a 플러스 일 대입하면 되죠. 그쵸? 괜찮니?
네.
그래서 a 마이너스 일이 될 거야. 그러면 t 더하기 a 마이너스 일과 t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가 돼. 됐어? 자, 그럼 t라는 놈이 x 더하기 x분의 일이었잖아. 그치? 그럼 여기에서 나오는 애는 x 더하기 x분의 일 더하기 일이 영 되는 경우인 거잖아.
근데 얘는 양변에 x를 곱했을 때 그 허근 나오는 형태라고, 오메가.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거. 그럼 실근은 어디서 나와야 돼? 실근은 얘 때문에 나오는 걸 거 아니냐. 얘는 무조건 허근 나오니까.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써보면 x 더하기 x분의 이게 t야. t 더하기 a 빼기 일이 영 됐으면 좋겠다며. 됐어?
네.
X제곱 a 마이너스 일엑스 더하기 일은 영이란 이 차 방정식 될 거 아니냐고. 얘가 뭐가 됐으면 좋겠대? 중근이었으면 좋겠대. 이해가요?
네.
중근이 되기 위해선 요 가운데 있는 놈이 뭐 해야 돼? 절반의 제곱이 일이어야 돼. 즉 이 또는 마이너스 이 돼야 되지 않겠냐? 괜찮니? 아니, 판별식 쓰세요. 안 되면. 그럼 어떻게 돼? A는 삼 또는 마이너스 일이죠. 근데 A가 삼이면 B 고정되죠?
네.
A가 마일이어도 B 고정되지? 그럼 어때? 두 쌍이 되는 게 맞네요. 디귿까지 참인 거죠. 한 문제만 풀기 잘했네요. 빨리 갑시다. 고생했어요.